여기 가엽게 울고 있는 소녀는 못합니다. 아주 못해요. 스타를 말이죠.
다들 잘하니까.
울어, 울어, 울었어?
맨날 리셋되고 뭘 해도 안 되고. 저도 전투 갈무리 어택 당하고 싶은데 보내지죠. <laughs> 자꾸 뭘 옵저버 사라져 있고.
뭔가 질 것 같은데 게임하고 그냥 아무 뭔가 생각을 집중도 많이 못하고 환기를 시켜야 돼.
제자를 향한 따뜻한 충고인 듯 보이나 여기서 환기란 바스포드 대학의 주요 컨텐츠인 부릉부릉입니다.
나이스! 이게 나야, 이게 평창가오리야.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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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chine.
저희 딱 보니까 여덟 명 되겠는데 부릉부릉이나 한번 할까요? 그러면? 스타를 하다 보면은 머리도 안 돌아가고 스타라는 게임을 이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오락 부장이 달콤한 속삭임으로 토스를 해주면,
근데 이제 그것도 뭐 일리가 있는 말이야. 왜냐면 지금 너무 텐션이 다운돼 있어. 지금 이, 이럴 때 환기가 필요해.
지금부터 평창가오리의 아트쇼가 있겠습니다.
어, 뭐야? 어, 가오리 죽었어. 가오리 날아. 아니, 아, 개억까 당해.
와, 이거 예뻐. 아니 씨발 이거 뭐야?
진짜.
조금만 조금만 힘내 우리 팀. 할만해 할만해 이거 진짜 할만해.
천사 천사 천사.
뭐야?
아, 씨발! 뭐고?
어, 아, 다행이다.
아, 아. 뒤에서 다 하고 있어. 천천히 달려. 천천히 달려.
아니 나 천사백이.
내 말만 들어, 내 말만 들어, 내 말만 들어. 천천히 달려. 괜찮아, 괜찮아.
천사 있어, 나 천사 있어. 천사.
아. 어, 강세 평창가오리 일 등이에요. 평창가오리 일 등이에요. 평창가오리 일 등이에요. 오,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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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니 뭐야? 아니,
평창가오리 개못하지?
아니.
야야야 이거 내
어?
야, 여섯 시를 왜 가, 이 병신아. 지금 빨무트 풀려서 지금!
아, 아 형님, 아니 지금 물어봤잖아요 형님. 아니요, 죄송해요.
또래 같은 새끼인가 지금 미친놈아 지금 이긴다면서 지금 야.
아 죄송해요. 아, 아 형님 여섯 시 있나 물어봤잖아.
아, 나 지금 프로브 견제 막으려고 지금 정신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채팅 무슨 말하는 거 못 들어요 지금.
아니 나, 아니 나 여섯 시 열두 시 나, 나 없는 줄, 아, 나 물어.
와, 씨. ladder는 S는 찍어놨어 지금?
아 형님, 우리 ladder는 일 등은 찍을 수 있죠. 지금 해도.
ladder 일 등 뜯는다고? 아, 그래?
예, 한 이천팔백은 찍어요 하면.
이천팔백?
예, 예, 예. 뭐 그래도 좀 합니다.
ladder가 쉬운 거였구나.
예, 예.
나는 ladder S 턱걸인데. <laughs> 나는 그래도 S에 안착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뭔가 자부심을 느끼는데 아직 좀 부족한 거였나? 쉬운 거구나. 이 멘트 보소, 이 쌍놈 새끼 이거.
아 형님 그래도 아
형님 다시 태어나도 프로게이머 하십니까?
프로게이머요? 네. 저는 프로게이머가 가장 좋아요.
깡치킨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프로게이머를 한 게 가장 좋았어요. 나는. 음.
프로게이머 시절 아쉬웠던 순간은 있나요?
아쉬웠던 순간이요? 아쉬웠던 순간은요, 없어요. 아쉬웠던 순간은 순간 없어요. 저는 프로게이머 때 너무 다 불태웠어요. 예. 물론 그 당시에는 아쉬웠겠죠. 뭐 굳이 꼽자면은 뭐 많겠지. 뭐 준우승 했을 때, 뭐 광안리에서 졌을 때. 근데 이렇게 세월이 지나서 내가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해보잖아? 근데 진짜 아쉬운 거 없어. 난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 누구보다. 어. 진짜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렇게 세월이 막 많이 지났잖아요. 거의 뭐 십 년 가까이 지났으니까.
디로가마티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진짜 아쉬운 거 없어. 나는, 나는 진짜 열심히, 누구보다 열심히 했어. 내가 뭐 일 등을 하든 이 등을 하든 난 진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제일 짜릿했던 순간.
카페인 도핑을 위해 커피를 받으러 간 JD. 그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
아니 제가 그러니까 전화를 못 받으면 경비실 호출해서 앞에 놔둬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안 보시고 그렇게 놔두셔가면 저보고 그거 가져가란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요청사항에 그걸 적어놨잖아요. 근데
요청사항을 무시하고 말없이 두고 간 배달원에 화가 난 JD.
여보세요? 혹시 일 층 어디다 놔두신 거죠?
지하 일 층에 놔뒀습니다.
저기요, 장난해요 지금 저랑? 아 그럼 지하 일 층이라고 말해야지. 예, 여보세요? 제가 집에서요 일을 하는데요. 일을 하면은 이제 다른 걸 못해요. 근데 이제 배달을 자주 시켜 먹어요. 근데 배달을 시킬 때요, 요청사항에 그래서 항상 그 이제
아, 죄송해요. 지금 제가 계단으로 뛰어 올라와서 전화 드린다고 잠깐, 잠깐 좀 숨이 좀 차서 지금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근데 방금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좀 잘 들어주세요. 그 배달하시는 분이요, 제가 전화를 못 받는다 했잖아요. 그냥 여기 앞에 놔두고 간다고 그냥 그 사진 찍어서 보내고 그냥 갑니다 하고 가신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그거는 뭐 그렇죠. 근데 뭐, 어, 그, 뭐 경비실 호출 없던데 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경비실 호출 있거든요. 제가 방금 보고 왔어요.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잘 들어보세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그럼 제가 가져갈게요. 다음에 부터 잘 보, 봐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가지러 갔어요. 일 층에. 반팔에 반바지 차림에, 심지어 엘리베이터도 사람 타가지고 굉장히 민망했어요. 추운데. 근데 내려갔는데 없는 거예요. 일 층에 없어요. 찾아봤는데. 그, 그럼 저 뭐요? 휴대폰도 안 들고 다시 올라왔죠. 올라와서 다시 전화했어요. 하니까 어? 어, 가, 누구 갔는데? 어, 저, 아, 거기, 아, 지하 일 층인가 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 그 상담원님? 그게 지하 일 층으로 그, 놔두고 가서 그럼 지하 일 층이라고 말을 하든지, 그러면, 그러고 나서 죄송하다는 말도 없어요. 어쨌든 그 일에 대해서는 프로, 프로 정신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귀축조 상담원님. 상담원님 상담하실 때, 어쨌든 정신성의를 다해서 그런 프로 정신을 가지고 하실 거잖아요. 제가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뭐, 뭐 그쪽 몇 살이에요? 이렇게까지 했어요. 제가 얼마나 흥분했으면 너, 너, 너 몇 살이야? 이랬어요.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렇게 했어요. 제가 제가 원래 화를 잘 안 내는 성격이거든요. 죄송합니다. 제가 상담원님이 잘못하신 게 아닌데 제가 괜히 또 전화해가지고 그렇게 한 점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알겠습니다. 예, 제 할 말은 다 끝났고요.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 이러더라고.
Eu reparei que quando você recebe o amor que é maior que tudo, você esnoba, se retrai, se diz melhor e não quer mais. Eu reparei que quando você recebe o amor que é maior que tudo, você esnoba, se retrai e não quer mais.